네, 안녕하세요. 판다주식TV입니다. 6월 24일 미국장이 한창인 새벽 1시에 전해드리는 테슬라 관련한 영상입니다. 테슬라 주가가 이날 급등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중국발 호재로 읽힐 만한 소식이 나왔고요. 이러한 뉴스와 함께 일중 움직임 간단히 체크해 볼 수 있는 영상입니다. 네, 이날 영미권 소식통은 장이 시작하기 앞서서 얼마 되지 않아서 이렇게 관련된 소식을 내놨는데요. Tesla Open Solar Charging Station in Tibet is first in China. 이 테슬라가 중국에서는 그들 브랜드로서는 처음으로 최초로 이 티베트 자치구에다가 이 태양광 충전, 태양광 발전식의 충전소를 개설한다는 소식이 나왔고요. 이 소식이 굉장한 호재로 읽히면서 테슬라 주가 4, 5%대 급등하는 흐름을 나타내는 이 초반 장세입니다. 네, 관련해서 영미권 소식통 뉴스를 보게 되면요. 이 테슬라가 중국에서 최초로 시장 자치구, 이 티베트 자치구의 성도인 라사시의 전력 저장 시설을 갖춘 태양광 충전소를 개설했다고 중국 SNS 웨이보 게시판을 통해서 알렸습니다. 테슬라는 현재 티베트 지역의 전시장을 보유하지 않고 있다는 영미권 보도이고요. 이 회사는 그들의 게시판 글에서 햇빛이 많이 드는 산간 지역이라는 이 티베트 자치구 성도 라사시의 지리적 이점이 그들이 이 지역에 태양광 충전소를 개설한 이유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렇게 소개된 영문을 보게 되면 Cited the ample sunlight in the mountainous areas behind the move라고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관련된 내용을 좀 보면요. 테슬라에 있어서 중국은 두 번째로 아주 큰 소비 시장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요, 중국 내에서 전용 태양광 에너지 저장 장비를 갖추게 되는 것은 이번이 바로 처음이 있는 일이 됩니다. 중국 전력망은 현 상황에서는 주로 석탄을 사용해서 가동이 되는 상황이고요. 테슬라의 배경을 보게 되면 테슬라는 지난 2016년 캘리포니아 기반의 솔라시티를 26억 달러 투자하면서 인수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태양광 발전 사업에 뛰어들었고요. 그러면서 테슬라는 이 단순한 전기차 제조업체일 뿐만 아니라 에너지 사업 확대에도 힘을 쏟고 있다고 자신들의 입장을 누누이 피력해 온 상황입니다. 사실 중국은요, 당국 주도로 해서 현재 탄소 중립, 친환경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이런 정책 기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러한 중국 당국의 입장에 봤을 때 이 친환경 사업 캠페인에 굉장히 적합한 대상, 그러니까 테슬라만큼 적합한 대상이 없었을 것 같고, 그런 차원에서 이 테슬라 역시도 그런 이 중국 당국의 입장을 알고서 작년부터 이렇게 사업적인 포석 마련해 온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서 테슬라의 태양광 서비스는 일반 지붕 타일처럼 보이는 발전 시스템 솔라루프, 그리고 태양광 패널에서 발생하는 전력을 저장할 수 있는 파워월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소개를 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하이 기가팩토리에서 전기차를 제조 생산 중인 이 테슬라는요, 지난해 시점에서 중국에서 태양광 에너지 저장 관련해서 프로젝트 매니저 구인 광고를 낸 바 있습니다. 지금 회자가 되고는 있지만요, 어느 정도 선에서는 중국 내 전기차 생태계에서 자신들의 사업 확장을 위한 포석을 지난해부터 마련해 둔 것으로도 이 해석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이 구인 광고 소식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서 사실 국내 언론에서도 여기 관련한 소식이 조금 있었습니다. 수시간 전에 이미 나왔던 소식인데 아무래도 영미권에서는 시장의 개장과 맞춰서 조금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서 이렇게 좋은 호재 소식을 내놓은 것으로도 보이고요. 파이낸셜 뉴스, 아시아경제, 그리고 매일경제 등에서 이 테슬라 실크로드 5000km 구간의 전기차 충전소 건설, 이 총길이 5000km 실크로드 전기차로 달린다 테슬라 슈퍼차저라고 소개가 되어 있고요. 중국에서 역시 테슬라 公布在中国最长的超级充电线路全长5000公里라고 소개가 되어 있으면서 영미권의 언론을 토대로 해서 이 중화권의 언론 역시도 이 실크로드 5000km 구간의 전기차 충전소 건설한다는 소식 이렇게 발빠르게 전하고 있었고요. 역시 이 미국 뉴욕 증시 개장에 맞춰서 뭔가 이렇게 분위기를 띄우려는 모습 중화권의 언론에서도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목했던 것은 역시 내용은 비슷했습니다. 그런데 텐센트, 넷이즈 등 우리가 들어보면 알만한 종목들의 그런 언론사들, 중국 주요 플랫폼 업체가 운영하는 이런 언론들도요, 일제히 테슬라 실크로드 슈퍼차저 설치 관련해서 이러한 소식을 미국 장중에 혹은 미국 장전에 빠르게 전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테슬라 能源业务在中国正式落地라고 소개가 되어 있었던 텐센트 이 관련된 보도 자료이고요. 여기서 NetEase 역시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테슬라 宣布将在中国推出能源部门特斯拉能源이라고 소개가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헤드라인에 큰 다른 문체는 없었습니다. 테슬라의 호재를 읽힐 만한 이런 뉴스들이 헤드라인으로 크게 잡혀 있었고 중국 쪽 투자자들에게도 구미가 당길 만한 이런 뉴스가 나와 있었습니다. 개장 전에 영미권 언론에서 분위기를 만든 가운데 중국 쪽 언론에서도 역시 미국 장중 관련 이 테슬라 관련한 기사를 대거 내보내는 모습 이 중국 바이두 검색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날 제가 봤을 때요, 이 장 2시간 정도 지난 이 시점에서 주가는 현재 4.4% 오른 651달러 수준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편집 없이 시의성 있게 이 영상 전달하고자 하니까요. 지금 제가 업로드하는 시간과도 그리 갭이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주가는 656 이 보면은 고점을 터치한 가운데 650달러 밑으로 한 차례 떨어졌지만요. 역시나 대기하고 있던 매수세가 붙으면서 다시 650달러로 웃돌려는 시도를 하고 있었던 것이 개장 후 2시간 지난 이 시점에서의 테슬라 주가였습니다. 네, 이 중국의 경제 플랫폼인 동방사이프 동방제부 쪽의 일봉 차트 최근 3개월 기준 했을 때요. 이렇게 가다가 오늘 갭 상승으로 시작을 하는 이 테슬라 주가였습니다. 갭 상승 개장 후에 60일 이평선을 이렇게 웃돌고 있는 모습, 상당히 강한 주가 흐름이고요. 거래량이 또 보면 터졌습니다. 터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거래량은 장시작 약 2시간밖에 안 지났는데 전일 거래량 수준에 근접할 정도로 최근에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온 이 장 초반인데도 불구하고 이만큼 거래량이 터졌다는 것, 뭔가 주가 급등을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 이렇게 거래량에서 이미 확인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뜨거운 매수 심리를 확인할 수 있는 23일 수요일 오전장의 모습에서 이 장 후반까지 어떤 식으로 주가가 이어질지 한번 체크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테슬라 중국 내 최초로 실크로드 5000km 충전소 설치, 티베트 자치구 라사시에 최초로 태양광 충전소를 개설한다는 이 호재 가운데 주가가 급등하고 있는 이 테슬라의 흐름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판다 주식TV 조금 시의성을 찾고자 편집 없이 이 테슬라 관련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또 다음에 필요한 영상 잘 준비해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